안녕하세요. 포천의 작은 정원입니다. 여기 한 삼 일 동안 못 왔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튤립이 이렇게 이쁘게 피고 있네요. 음, 또 이렇게 겹꽃이 이쁘죠? 얘는 쇼군이고요. 얘는 원종 튤립이에요. 여기 원종, 얘 쇼군도 원종 튤립이거든요. 근데 얘는 꽃송이가 작네요. 쇼군에 비하면 좀 작아요. 그 다음에 요 뒤에는 호날두가 아직 꽃이 안 폈고요. 그 다음에 요 옥매 꽃 피는 것 좀 보세요. 얘 옥매예요. 이렇게 옥매꽃이 하얗게 피고 있어요. 안 잡히네요. 여기 좀 보세요. 옥매꽃이 하얗게 폈어요. 발그스름하게 꽃망울을 맺혔다가 이렇게 옥매가 꽃이 활짝 피고 있어요. 얘는 핑크 인플레이션이에요. 여기 옥매도 얘는 활짝 폈죠? 아이고 이뻐라. 여기도 활짝 폈어요. 얘는 상사화예요. 할미꽃도 여전히 피고 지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드디어 할미꽃이 이렇게 꽃잎이 떨어지면서 진행되고 있고요. 작약이 이렇게 꽃대, 꽃 저기 뭐야 잎사귀가 많이 올라왔어요.
요거 보이시나요? 패모예요. 패모가 꽃대를 하나 물어줬어요. 꽃이 피고 있어요. 패모가. 얘는 바람꽃이에요. 지금 꽃망울이 이렇게 많이 뭉쳐있죠? 꽃망울이 많이 맺혀 있어요. 얘는 은방울 수선화 레코즘이에요. 이렇게 이쁘게 꽃이 지금 세 개나 폈어요. 너무 이쁘죠? 하얗고 그냥 너무 사랑스러워요. 여기는 무스카리가 많이 피고 있고요. 지금 뒤에는 알리움이에요. 드림스틱. 얘는 은숙이에요. 이쪽에 바람꽃도 이렇게 꽃대를 물어줬어요. 얘도 하나 물었죠? 이렇게 꽃대를 물었어요. 도만금 하얀 꽃이에요. 보라색은 여기서 노지 월동이 했던 거고요. 얘는 한 포트 데려왔어요. 얘는 토종 우리나라 애기 봄맞이 꽃이에요. 애기 봄맞이 꽃, 우리나라 토종 애기 봄맞이 꽃이 이렇게 폈어요. 얘는 현호색 같아요. 꽃이 현호색 꽃이 이렇게 여기가 있네요. 얘는 양지꽃. 앵초가 이렇게 많이 피었네요. 이렇게 앵초가 피고 있어요. 와우. 요거는 토종 앵초예요.
이 아이는 인디안 앵초예요. 인디안 앵초가 한 포기 사다 심었는데 꽃대를 포기가 많이 늘어났어요. 뒤에는 봄맞이꽃 보이지도 않죠? 봄맞이꽃. 봄맞이꽃이에요. 이거는 삼색앵초예요. 삼색앵초. 이 아이는 도형국화라고 데려왔는데 춘조국하고 약간 꽃이 비슷해요. 분홍 향기 별꽃이 하나 펴 있고요. 여기는 포천의 작은 정원입니다.